하루 한 가지 혼자서 만드는 112 공방의 모호연입니다. 새해를 준비하는 기분으로 그동안 모은 병뚜껑을 활용해서 퍼즐처럼 날짜를 끼워 쓰는 퍼즐 달력을 만들어 봤습니다. 만드는 과정 함께 보실까요? 달력의 바탕이 될 나무 합판을 준비했습니다. 저는 목공을 하고 남은 나무가 있어서 활용해 봤습니다. 날짜가 들어갈 부분을 나누어서 밑선을 긋습니다. 나중에 지울 거니까 연필로 살짝만 표시해 둡니다. 저는 나무 바탕에 나사못을 박아서 날짜를 쓴 병뚜껑을 걸어둘 생각입니다. 나사가 들어갈 구멍을 내고 있습니다. 구멍을 내지 않고 나사못을 박으면 나무가 결을 따라 갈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구멍을 조금이라도 내면 못을 박기가 더 쉬워져요. 병뚜껑에 물감을 바르기 위해서 먼저 젯소를 칠합니다. 젯소는 물감이나 페인트를 칠하기 전에 바르는 것인데요. 물감처럼 보이지만 마르면 석고처럼 굳습니다. 젯소를 바른 다음에 물감이나 페인트를 칠하면 잘 벗겨지지 않아서 오래 쓸 수 있어요. 젯소를 바른 뚜껑 위에 원하는 색깔의 물감을 칠해줍니다. 매일 달력을 보는 게 지겹지 않으려면 귀여워야 하니까 색깔도 알록달록 칠해줍니다. 한눈에 날짜를 구분할 수 있도록 바로 옆에 있는 뚜껑들은 서로 다른 색상으로 배치하기로 했고요. 세로로 배열하는 뚜껑들끼리는 같은 색으로 칠해서 통일감을 줍니다. 뚜껑에 바른 물감이 다 마르면 그 위에 날짜를 그려줍니다. 그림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붓을 움직여줍니다. 물감과 붓으로 숫자를 그리는 게 힘들다면 펜으로 쓰거나 종이에 인쇄를 해서 붙이는 방법도 있겠죠?
자, 이제 퍼즐 달력을 완성할 차례입니다. 날짜를 쓴 뚜껑들을 모아두고 달력의 날짜에 맞게 제자리에 끼워줍니다. 뚜껑 뒷면에 자석을 붙이면 나사에 착 붙으니까 더 퍼즐 맞추는 기분이 날 거예요. 저는 나무판에 나사를 박아서 만들었지만 두꺼운 택배 상자나 스티로폼 박스, 단단한 스펀지 같은 것들도 달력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런 소재에는 나사 대신에 압정을 박으면 되겠죠. 구입한 달력이 마음에 안 들면 간단하게 나만의 달력을 만들어 보세요. 이렇게 만든 달력은 매일 하나씩 오늘 날짜가 눈에 잘 띄도록 다른 병에 담아주고 있습니다. 어제가 없는 달력이에요. 오늘과 내일 그 다음 미래만 생각하는 그런 달력이죠. 병뚜껑으로 만드는 퍼즐 달력, 오늘 111 공방 재밌게 보셨나요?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